응? 여덟시 8시. 여덟시 시반 로비 <러비> 여기는 스파 옥세션이고 <룩> 루몽이라고 <룩> <룩> 사원 스타일로 디자인을 리노베이션을 했다고 합니다 휴양지입니다. 네. 네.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네. 아, 없어요? 규모는 네. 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디스 이즈 룸타 미리아 멜리아로이리아 벨리아로 님부탁할게캐스 오더 온라아야이네 홍야이 여기 저기 뭐야? 룸네 룸레벨 비면. 레 이름은 레벨 비면. 아 레벨 비면? 맞아요. 지금요 식당 은가 아, 이 양반 재주가. 네버 러브. So, ถ้าเกิดแกร์แพดดิ้งเนเว 变菜也是不健康。 이 집은 아껴 떼어 아껴 떼어 아껴 떼어 아껴 이어 아껴 떼 아껴 떼어 아껴 떼어 아 아껴 떼어 아 멜리아 호텔 조식당 인스펙션입니다. 안녕.